아이씨, 먹어보니까 형 왜 이렇게 자신 있어 하셨는지 알겠네. 10,000원 이하 막걸리 압살이네요. 오늘은 오랜만에 저희한테 좀 리뷰를 부탁한다고 이렇게 술을 보내주신 곳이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본격적으로 소개를 하기 전에 제가 형 리뷰를 부탁을 받으면 항상 가장 먼저 물어보는 게 있어요.
얼마예요?
이걸 솔직하게 리뷰해도 되냐? 이걸 저는 가장 중점적으로 물어보거든요. 안 된다고 한 업체는 한 군데도 없었어요. 근데 여기는 좀 달랐어요. 뭐라 그랬냐면, 아니요.
왜? 안 된대?
<laughs> 저희는 제품에 너무 자신이 있기 때문에 마음껏 솔직하게 하셔도 저희는 자신 있습니다. 그래서 좀 살짝 개인적으로 놀랐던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살맛나네 막걸리 8.0 여러분들과 함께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보여드릴까요?
8.0이 뭐 버전이야? 스타크래프트 3.0 이런 것처럼?
아주 단순해.
왜?
도수예요, 그냥. 예.
난 또 8.0 이래갖고 네가 디아블로, 리저렉션 7.0 뭐 이런 건 줄 알았지.
<laughs> 이름 잘 만든 것 같아요. 그렇지 않아요?
살맛나네. 나도 살맛 좋아해. 돼지살, 양살,
그래서 형의 삶에는 살맛이 좀 나나요?
살 날리고 싶다. 살.
<laughs>
몇 명한테 살 날리고 싶어요.
저희가 형 굉장히 좀 다양한 프리미엄 막걸리들을 좀 많이 다룬 채널이잖아요. 그런 채널에 이렇게 정말 호기롭게 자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제품을 보내준 것만으로도 저는 높은 점수를 주고 싶은 마음이 벌써 들고 있습니다. 이 살맛나네 막걸리 8.0 같은 경우에는 지역적으로 막걸리가 굉장히 유명한 곳이 몇 군데가 있잖아요. 딱 생각나는 게 몇 개 있을까요?
나는
포항? 포항?
포항인가? 목포인가?
포항은 과메기 아니야?
과메기는 막걸리랑 안 먹어?
여기는 이제 그래도 막걸리로 좀 유명한 지역 포천에서 <laughs>
해남? 해남. 해창 막걸리.
만들어진 그런 막걸리입니다. 이게 형 만들어진 비화가 좀 재미있는데요. 원래 넣을 계획이었던 쌀에 3배를 넣어서 한번 만들어 봤대요. 근데 그 술 맛이 너무 맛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은 경제적인 부분에 좀 타격이 많이 크다고 해요. 재료가 많이 들어가서. 하지만 그런 부분을 감안하더라도 맛이 너무 좋아서 출시하게 된 그런 막걸리라고 해요.
얼만데 이거?
가격 괜찮아요. 5,900원이에요.
그러니까 받으세요 사장님. 8,000원 받으세요. 할 거면은 8, 9,000원 받으셔도 돼요.
<laughs>
아니 왜냐면 아직 맛은 안 봤지만 재료를 안 아끼셨다는 얘기를 들으니까는 마음가짐이나 이런 게 너무 좋으신 것 같아서 손해 안 보셨으면 하는 바람에서.
맞아. 디자인은 어떤 것 같아요?
이게 너무 귀여워요.
쌀 3개가 이렇게 같이 가고 있네. 우리 한 명만 더 있으면 이거 할 수 있겠다. 그쵸?
우리 한때 3명이었던 적 있잖아. 보고 있니 유성아?
너무 오래됐어요. <laughs> 병이나 이런 거는 사실 엄청 독특하진 않은데 이런 라벨 디자인이 너무 좀 귀엽다라는 느낌을 좀 많이 받았습니다. 기본적인 정보를 먼저 알려드리면 포천의 햅쌀로 만든 술이고 첨가물 없이 삼양주로 만들었다고 합니다. 삼양주로 하려고 하면 아무래도 시간과 정성이 더 많이 들어가는 작업이잖아요. 하지만 삼양주로 했을 때 더 좋은 점이 뭐가 있을까요?
도수, 풍미.
전체적인 모든 게 더 좋아진다라고 보면 좋을 것 같고, 다채로워지는 맛과 풍부한 맛이 특징이 되겠죠. 보통 삼양주라고 하면 형이 뭐 가격 이야기를 했지만 보통 10,000원이 다 넘어갑니다. 그쵸? 하지만 얘는 5,900원이라는 굉장히 좋은 가격을 가지고 있어서 맛만 괜찮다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냉정하게 먹어보고 맛있으면 제가 강력하게 어필하겠습니다. 사장님 가격 올리.
바로 한번 맛을 보도록 할까요? 너도 먹을래?
설렁아,
석이 올라와, 일로 올라와. 카메라에도 좀 나오고 해. 요거 전원만 안 누르면 된다잉.
세 번 흔들어 주세요.
제가 좀 흔들어 놓긴 했거든요.
오, 뭔가 살짝 꾸덕하네.
오, 그냥 질감이 꾸덕하면서 가볍다라는 느낌이 딱 어울릴 것 같은데
예. 쌀 세 개가 마치 막걸리계의 유비 관우 장비를 뜻하는
향부터 한번 맡아볼까요? 오, 굉장히 좋은 곡식의 향들과 바나나 냄새가 굉장히 많이 캐치가 좀 됩니다.
바닐라 아이스크림 냄새 나요. 요구르트라든가 요구르트 얼려갖고 막 퍼먹잖아 우리. 그 뉘앙스의 향이 엄청나요.
그리고 바나나인데 바나나 맛이라기보다는 바나나 껍질을 닦았을 때 그 안쪽 껍질에서 나는 그런 냄새들이 좀 난다라는 느낌이 들고, 싱그러운 바나나의 느낌, 곡식의 느낌, 바닐라 느낌 이런 것들이 굉장히 잘 올라옵니다. 향이 뭔가 복합적인 건 아닌데 굉장히 대중성 있다라는 느낌이 좀 저는 나요. 이거 정말 그냥 맛있겠다 이런 느낌?
막걸리가 엄청 드라마틱하게 향이 다양하게 나진 않는데 사실 요거는 그럼에도 되게 우리가 아는 그 햅쌀 막걸리의 좋은 맛이 되게 선명하게 잘 나요. 향을 맡기에 되게 편해. 알코올 부주도 8도인데 뭐 전혀 없고 오렌지 껍질 향도 잘 나요. 자몽 껍질이나 이런 향도 은은하게 잘 깔려 있고.
맛을 한번 보도록 할까요? 먹고 싶어 막. 그쵸? 짠. 아이씨, 먹어보니까 형 왜 이렇게 자신 있어 하셨는지 알겠네. 10,000원 이하 막걸리 압살이네요. 진짜 맛있다.
일단 8도인데 맛이 너무 편해요. 저희가 알고 있는 이제 8도랑 뭐 8도 내외의 막걸리 중에 제일 음용성이 좋아요.
그 진짜.
바디감도 적당히 있으면서 굉장히 가벼워요. 이게 근데 저는 취향에 따라 나뉠 수 있는데 저한테는 좀 물맛이 많이 나요. 네, 조금 더 저는 뭐랄까 묵직하고 이런 거를 선호하기는 해요.
아, 그럴 수 있겠구나.
저는 사실 삼양주라 그래서 조금 많이 바디감을 기대하긴 했는데 뭐 바디감 자체가 그렇게 있지는 않아요. 뭔가 되게 가볍게 떨어지는 느낌이어가지고 저한테는 안 맞는다. 근데 되게 마시기 편해서 진짜 꿀떡꿀떡 막 마실 수 있겠다.
삼양주면은 아마 이거보다 8도보단 도수가 더 올라갔을 거예요. 근데 여기에 이제 물을 좀 섞어서 하다 보니까 물맛이 좀 나는 것 같고, 그런 형의 기준은 너무 맞아요.
그쵸, 그쵸.
형 말이 다 맞는데, 근데 문제는 그거를 넘어가려면 내가 봤을 때는 10,000원대가 좀 넘어가야 되는 것 같아.
그쵸, 그쵸.
이 가격으로 봤을 때는 진짜 압살이에요. 분명히 저희가 먹었던 원주에 가까운 막 10도가 넘어가는 그런 프리미엄 막걸리들과 비교할 바는 아니지만 정말 대중성에 포커스를 너무 잘했다라는 느낌이 저는 들어서 너무 좋아요.
쌀맛도 제가 좋아하는 느낌인데 뭔가 씹히면서도 그게 굉장히 부드럽게 싹 사라지는 느낌.
그러니까.
이 질감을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데 그것도 엄청 잘 지켜져요.
따를 때 질감이 딱 우리가 먹을 때 느끼는 게 맞는 것 같은 게 묵직함이 있으면서도 가벼움이 있어. 그런 밸런싱을 되게 잘하신 것 같아요. 우선 맛에는 특징적인 부분을 먼저 알려드리면 탄산 없고요. 산미가 정말 적어요. 단맛이 많은데 또 신기하게 단맛이 또 엄청 많진 않아서 질리지 않으면서 계속 먹을 수 있는 그런 맛들입니다.
맞아요. 적어요. 오렌지차 있잖아요. 막걸리에 오렌지차를 섞어 먹은 느낌이에요.
맞네, 맞네.
되게 은은한 산미가 기분 좋게 이어져요. 산미가 강하진 않은데 은은하게 확실하게 존재하면서 그게 굉장히 길게 중심을 자리 잡고 있어요.
맛에서도 약간 바나나 같은 맛들도 되게 잘 나고, 이거는 약간 그런 평이 있더라고요. 뭔가 초보자들이 먹기 좋은 전통주라는 말이 있었는데 거기에 굉장히 공감을 하는 게, 우선 누룩향 안 나죠. 산미 많지 않고 이러다 보니까 전통주를 시작하고 싶은데 내가 뭘로 시작을 해야 되지? 라고 이야기를 했을 때 사실 너무 프리미엄 쪽으로 가게 되면 좀 어려울 수가 있고, 이런 정도로 시작하면 너무 편하게 시작할 수 있지 않을까 들어요.
아, 이거 저 딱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아침 햇살에 알코올 넣은 다음에 오렌지 에센스를 몇 방울 뿌린 느낌이에요.
<laughs> 거기에 바나나 향도 조금 넣고. 형 벌써 다 먹었어? 꽤 많이 따라줬는데도.
잘 넘어가요.
좀 더 먹을래?
근데 저는 약간 물을 조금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아, 맞아. 근데 그런 건 있다.
살짝 따로 놀아요, 물이. 그래서 뭔가의 필터를 사용하시거나 물이 조금 더 잘 엉겨붙게 막걸리에 하시면 좋지 않을까, 좀 더 잘 이어지지 않을까. 바디도 살고 지금도 충분히 좋은데 물을 조금 신경 쓰면은 좀 더 좋아질 것 같다라는 그냥 생각.
아니면 형, 이거보다 높은 버전이 출시가 된다면 어떨까?
뭐 가격을 더 받으셔서 한번 물을 좀 적게 탄 버전이 나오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저는 근데 그럼에도 물은 한번 좀 컨트롤 한번 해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그러니까.
그리고 가격 더 받으셔도 될 것 같아요. 저는 이 가격에 이 퀄리티면 아마 지금 이 가격대에는 좀 거의 탑급이지 않나.
그러면 이렇게 오늘 형과 함께 살맛나네 8.0 테이스팅 한번 해봤는데요. 총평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떠셨나요?
좋네요. 이거 보이시면은 저는 무조건 집으시라고 추천하고 싶어요.
형, 이게 심지어 대란이 난 적도 있대요.
아, 그래요?
물건이 다 나가가지고 못 사고 그런 적도 있었다고 하더라고.
패키지도 귀여워서 뭐 몇 가지 버전에서 막 색깔 뭐 빨강, 파랑, 노랑에서 삼국지처럼 위초고 유비관우 장비, 뭔가 도수가 좀 다르거나 뭐 하는 것도 재밌지 않을까.
맞아. 그렇게 해서 좀 새로운 버전으로 나와도 이거 먹으면서 그런 느낌 들어요. 아스파탐 들어간 막걸리 먹느니 한 2,000원, 3,000원 더 주고 이거 먹는 게 저는 무조건 맞다라고 생각이 들고, 전통주를 이제 좀 시작해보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정말 아무 생각 없이 편하게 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요거 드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이거 근데 진짜 슬슬 넘어가요. 막 넘어가요.
진짜 잘 넘어가.
지금 나 벌써 두 잔째 다 비워가고 있어.
<laughs> 자, 그럼 이렇게 오늘 마치도록 할 거고요. 다음에도 또 즐거운 테이스팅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인사할까요? 안녕.
살맛나네.